어떡해. 여러분 빨리 따라오세요. <laughs> 와우. 오, 엄청 높아요, 호텔이. 왜 이렇게 높아? 화장실. 아주 좋습니다. 와, 여기서 7일 묵다니. 근데 조금 슬퍼요. 에펠타워가 여기에서 더 오른쪽에 있대요. 하지만 좋습니다. 저희 캐리어가 진짜 많거든요. 기내 캐리어 제 거, 요거 제 짐 진짜 줄여서 하나만 단벌 신사처럼 왔는데 헤어쌤 짐까지 해서 <laughs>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요.
Sometimes it be
7시인데? 몽수.
I wish it wouldn't be like that. But sometimes it be like that.
9시 41분. 해가 뜨기도 전부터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메이크업을 천천히 좀 쉬면서 하다가 커피를 우리 쌤이 사다 주셔가지고 마시고 있어요. 일단 <laughs> 하늘에 구름이 거의 없어요. 이 파리 풍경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저도 파리에서 이런 숙소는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설레고, 오늘 두 개 쇼 보는데 첫 번째는 지방시, 두 번째는 이자벨 마랑인데 둘 다 약간 좀 시크한 무드여서 지금 기본 메이크업을 under를 deep하게 하는 걸로 해봤어요. 저는 다 안 부어요. 눅눅한 게 싫어요. 액티비아 한국에도 있는 거 아닌가?
맞아요.
많이 써줬는데 브이로그 에펠탑 앞에서 찍으면 잘 나오는 화장 뭔지. <laughs> 이거 좀 신박한데? 파리에서 파리 분장 죄송합니다 라고 쓰셨는데 네, 저도 죄송합니다. 그리고 겟레디윗미가 제일 많아요. 겟레디윗미를 좋아하시는 것 같고, Hot sexy guy랑 데이트 하기. <laughs> 제가 하고 싶은 겁니다. 제가 하고 싶은데. 여러분, 저 이번 파리 패션위크 일정 첫 번째 쇼 지방시 이제 갑니다. 어제 밤에 와가지고 이제 파리가 실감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지갑으로 써야 되겠는데. 마담 사벨리 너무 예쁩니다. 이거 클러치로 잘 멜게요. 들게요.
Gentlemen,
Yeah, we are ready. One escargot, 6 pieces. Yes. 눈인사를. 와우. 진짜 맛보기용 에스카르고네. 버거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먼저 한번 맛볼래요? 제가 까드려 볼게요. 사실 그냥 손으로 해도 되는데 그냥 손으로 해볼게요. 맛있다. 맛있네.
Ça va, is good?
네, perfect. Thank you. 저희 이제 둘째 날이고요. 오늘 첫 쇼는 레오나드 쇼인데 투피스처럼 생긴 원피스인데 소재도 너무 고급스럽고 전체적으로 블랙 실버 룩을 입어봤고요. 그래서 메이크업도 약간 실버 포인트를 넣어서 smoky하게 해봤어요. 오늘은 굉장히 바쁜 날입니다. 이따가 레오나드 끝나고 바로 옷만 차에서 갈아입고 로에베 가야 되고요. 그리고 다시 들어왔다가 바로 준비해서 발망 men's 파티가 있어요. 오늘 굉장히 바쁠 걸로 예상합니다. 여러분 빨리 따라오세요. <laughs> 가방이 네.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Where are you from? 아, 한국 분이시구나. 아.
한국 분이셨어요. 여기서 다들 쇼 전에 모여 있어요. 역대급으로 사람이 제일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쇼장이 너무 크다. 저기 누가 계시는지 사람들 모여 있는데 제가 한번 가볼게요. 너무 예뻐요. 제 자리 찾아서 가볼게요. 이렇게. 잘 못 찾겠어요. 여러분, K마트예요. 왜 외국에 와서 K마트에 가야 하죠? 송편? 아, 우리 추석을 여기서 세는 거지. 오, 김치전. 꿀밤? 군밤. 군밤 먹어볼까요? 너무 많은데 뭐 먹지? Super spicy. 과연 나에게 매움을 선사해줄 수 있나요? 저는 웬만한 거에 맵지 않은데. 허니버터칩 먹을까?
다들 너무 배고플 때 왔어.
그러니까 이렇게 폭주하면 안 돼.
<laughs> 안 되는데.
해피 추석. 아, 송편이 냉동이어서 아쉽지만 김치전도 있고요. 김밥, 계란말이, 군밤, 닭강정. 이야. 아, 이거는 이렇게 앉아서 못 먹겠는데. <laughs> 여기는 한국식으로 앉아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이거 먹어도 되겠죠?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어떡해. 와, 어떡해. 이거 그냥 신라면보다 더 매운 거 맞네. 확실히 매워요. 얼큰해. 저는 왜 외국에서 한식 먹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맛있어. 여러분, 저 발망 men's 파티 왔는데 어떤 파티인지 모르고 왔거든요. 근데 미니 런웨이를 한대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곧 쇼가 시작될 것 같아요. 엄청 멋진 mens들이 많아요. <laughs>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따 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몽수 red상이 돋보이기 위한 nudy한 톤의 red brown, 오렌지 brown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그리고 오늘은 쇼가 하나여가지고 끝나고 시간이 좀 비는 상황이라 여기저기 다녀볼 건데 처음으로 여기저기 다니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온 지 4일째인데 이제 제 얼굴 말고 파리 풍경 보여드릴게요. <laughs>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꽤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제는 많이 흐렸는데 오늘은 구름이 별로 없고. 와, 저기는 어디지? 멋있다. Two pizza?
Truffle pizza.
Three coke, please.
It's to share, yes?
Yes, ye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lady.
Thank you, lady. <laughs> 네 명이 다 지금 입꼬리가 막 실룩실룩실룩 거리는 게 너무. 식사가 나왔어요. 피자랑 봉골레랑 시실리아나 <laughs> cute guy의 추천으로 먹어봅시다. 봉골레 파스타. 여러분, 오페라 하우스 왔는데 여기 뭐 공사 중인가 봐요. 이게 다 벽이 막혀 있어가지고. 근데 막혀 있는 벽도 디테일이 좋네요. 아, 근데 실제만 못하다. 오, 간단한 기념품 샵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엄청나게 큰 공간이 있어요. 예쁜 것도 너무 많고 선물하기에 너무 좋은 것들 많은데 엄마가 이런 거 엄청 샀었는데. 이것도 너무 예쁘다. 와, 이거 거울이네.
마카롱 같아.
보라색이 인기가 많은가 봐요. 여러분, 저희 저녁 먹으러 왔어요. 양식을 너무 먹어서 아시안으로 다시 <laughs> 돌아왔습니다.
되게 다양하다. 그죠? 약간 면이 뭐라 그래야 되지? 국수면 같은데? 오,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불고기 같은 덮밥 시켰거든요. 캘리포니아 롤 시켰어요. 아, 이번에는 되게 다양한 <laughs> 음식을 먹어보는 것 같네, 출장에. 이렇게 돼 있네.
맛있어.
음? 진짜? 이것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깔아놨어요? 깔아놨어요? 이거 맛있어. 어, 좋아, 좋아.
<laughs>
응? 마술인가? 뿌린 게 낫다. 그죠?
진짜.
운다, 운다. 진짜 울어? 진짜 울어. 야, 눈물 흘러. 눈물 흘러. 아니, 소연이 이빨이 그렇게 웃겨요?
아니, 그걸 여러분들이 뭐 Bonjour. 오늘 파리에서 처음 겟레디윗미 찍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전에 겟레디윗미 영상 좋아해 주셔서 제일 많이 신청을 해주셨더라고요. 당연히 준비했고요. 사카이 쇼에 참석하게 됐는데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상이 조금 모노톤의 고급스럽고 디테일 있는 느낌이어서 메이크업도 너무 컬러풀하지 않게 해볼 거예요. 파리지앵 느낌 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크림을 바르고 왔어요. 선크림 발랐고 베이스를 해볼 건데 제가 오늘 쓸 베이스는 우리 파리 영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가워할 것 같아요. 겔랑의 빠뤼르 골드 24K 베이스랑 빠뤼르 골드 스킨 파운데이션 글로우 요거를 두 개 조합해서 써볼 건데 이제 날씨가 가을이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건조하고 또 환절기라서 수분 베이스들 많이 찾으실 텐데 이게 수분 베이스여서 환절기나 건조할 때 보습감이 너무너무 좋고요. 전 버전에 비해서 업그레이드가 됐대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더 priming 기능이 된 것 같이 좀 채워지는 느낌? 더 매끈매끈한 광채감이 느껴졌어요. 저는 한 두 번 정도 펌핑해서 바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흐르는 제형인데요. 이거를 쓱쓱 발라주면 이 골드가 녹으면서 피부에 이렇게 붙거든요. 이게 저는 지금 선크림 위에 바르는데 선크림 전에 바르면 스킨케어 한 것처럼 촉촉하게 더 속광, 여러분들 속건조 하실 때 바르시면 좋고 저는 겉광채를 조금 더 표현을 하기 위해서 선크림 위에다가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맞게 쓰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제가 메이크업이 잘 보이기 위해서 여기 앉았는데 마음 같아선 여러분이 제가 보는 걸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 인스타 보셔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날씨 너무 좋은데 근데 좀 극단적이에요. 어떤 날은 너무 덥고 어떤 날은 또 춥고 밤에는 진짜 쌀쌀하고 그래서 이제 온도가 왔다 갔다 하니까 피부가 더 놀랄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위에다가 빠뤼르 골드 스킨 파운데이션 글로우, 저는 0N 쓰거든요. 0N이 되게 자연스럽고 21호보다 조금 더 어두운 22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납작한 브러쉬에 발라서 딱 이 조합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파리 오기 전에도 이제 가을이 시작되면서부터 이 조합으로 계속 쓰고 있는데 이 빠뤼르 골드 파운데이션 안에도 스킨케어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가 정말 편안해요. 자연스럽게 광채나는 피부를 연출할 수 있거든요. 이 빠뤼르 골드 베이스가 어떤 파운데이션이랑도 궁합이 잘 맞거든요. 근데 저는 최근에 이 두 가지 꿀조합으로 잘 바르고 있어요. 이렇게 파운데이션까지 해줬고 파우더 발라주고. 제가 해외 출장에 오면 무조건 그냥 그 나라 음식만 먹고 이번에는 일식도 먹고 우동도 먹고 한인마트에 가서 라면도 먹고 아이 메이크업 좀 고민되는데 deep silver eye 메이크업 해볼까 하거든요. 레오나드 쇼 메이크업 되게 좋아해 주시고 그거 메이크업 찍어달라고 해주셨는데 그날은 못 찍었어요. 그날은 정신이 없어서 못 찍었는데 그때도 실버 포인트가 조금 있었거든요. 이걸로라도 <laughs> 립 라이너를 크림 섀도우처럼 바를 거예요. <laughs> 딥 브라운을 바르고 싶은데 이걸로 쓸까? 이걸 써볼까? 브라운이랑 차콜 그레이 섞어서 이거는 분장 메이크업용이거든요. 라이닝 컬러로 한번 크림 섀도우처럼 써볼게요. 그리고 이번에 길 가다가 아는 분들 많이 만났어요. 우리 레리들이 결혼을 많이 해요. <laughs> 저 그때 발리에서도 신혼여행 왔다고 인사해주신 분들 많았는데 이번에 파리에서도 신혼여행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또 우리 서욱 원장님을 그냥 길거리에서 진짜 마주쳤어요. 그래서 같이 사진도 찍고 또 정글님이라고 저 아크네 이번에 행사에서 인연이 된 분도 너무 멋지게 지나가셔가지고 저희 팀원이 발견해서 인사하고, 저는 쇼에서 한국 분들 보는 거 좋아하는데 어제 잉크쇼에서 윤영 씨가 또 예쁘게 걸어가셨고 아주 아주 예뻤습니다. 저 오늘 이 섀도우들로 메이크업 해볼게요, 여러분. 오늘 get ready 찍으려고 브러쉬도 다 빨았어요. 스펀지도 다 빨고요. 이틀에 한 번꼴로 지금 빨고 있어요.
눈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부터 빠르게 한번 준비해볼게요. 지금 시간이 아주 넉넉하지 않거든요. 초반에 너무 놀았어. 매운 새우깡. 아, 진짜 맛있어. 괜찮은 것 같아요? 쉐이퍼로 누디하게 커버를 해주고요. 립스틱은 약간 핑크 브라운 느낌 발랐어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했고요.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실버 아이섀도우를 deep하게 깔아준 거랑 이 under 속눈썹 포인트예요. 오늘 의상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따가 옷 입고 머리하고 다시 와볼게요. 사카이쇼 가는 중이에요. 메이크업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오늘 포인트여서 떨어지면 큰일 나요. 떨어지면 침이라도 발라서 다시 붙여야 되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조심히 깜빡이고 있고. 여기 지금 주차장 같은 공간에서 자리가 있는데 너무 멋있어요. 조명이 지나가고 기대됩니다. 이게 저희가 시킨 beef 메뉴인 것 같고, 근데 아까 후기에서 이게 많았어요. 근데 이게 대표 메뉴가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오리 다리, 연어 샐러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발골쇼.
마담, try.
칼로 try. Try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아.
오!
왜 위험해.
Delicious, delicious. Come on, come on이래.
Come on. 어, come on.
의상 다 입었고 액세서리도 했고요. 메이크업 마무리만 하고 나가면 되거든요. 제가 오늘 바를 립스틱은 샤넬의 트랑테 엉르루즈 포지의 컬러거든요. 가을에 매트 립 바르고 싶은데 매트 립이 두렵잖아요, 건조해서. 요거는 가벼운 텍스처여서요. 되게 부드럽게 발리면서 입술에 오래 남기도 남고 입술이 되게 편안해요. 입술이 늘 보습감이 있는 것 같은 느낌? 약간 오렌지 핑크로 발라봤는데 오늘 의상에 퍼플 느낌도 있고 약간 레드 느낌도 있어서 오늘 의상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발라봤고 여러분들 이 케이스, 글라스 케이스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케이스가 깡본가 31번지에 있는 그 계단에 이렇게 쭉 늘어선 거울이 있는데 저도 가본 적이 있거든요. 그 거울에서 영감을 받은 케이스라고 해요. 이것들도 예쁜데 섞어서 발라볼까? 루즈 플루랑 같이. 어떻게 매트인데 이렇게 수분감이 느껴지죠? 되게 신기한 텍스처인 것 같아요. 되게 편안하게 앉아있어요. 그리고 마무리 향수도 뿌리고. <laughs> 여러분들 제 가랑이 <laughs> 사이에 계신 게 맞습니다. 네. <laughs> 진짜 깜깜해. 어제랑 너무 달라. 그러다가 딱 그쳐주면 드라마틱할 텐데. 꼭 샤넬쇼를 갈 거예요. 여러분 힘들게 들어왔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y love. 언니.
와. 자고로 어니언 스프는 이렇게 막 지저분한 느낌으로 푹 끓여야 돼요. 농어 다시 나왔습니다. 먹어봅시다. 네.
여긴 어때?
여기 맛있을 것 같아.
냄새가 장난이 아니랄까요? 스스로 완전 장.
이야. 진짜
맛있어요?
짜요. 단 거 싫어하는데 맛있네.
오, 된다, 된다, 된다. 이제 진짜 한 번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얼굴. 안 되나? 오!
고생하셨습니다.